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곱셈 공식의 활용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우리가 뭘 배웠냐면은, 곱셈 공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배웠잖아. 곱셈 공식은 우리가 이제 그 가로가 가로의 곱으로 되어 있는 거를 하나씩 하나씩 풀다 보니까 어떠한 규칙이 나타났죠. 그 규칙을 우리가 공식으로 나타낸 게 곱셈 공식. 전개하다가 가로를 풀어주는 걸 전개하는데 전개하다 보니까 어떤 규칙이 나타났어. 그쵸? 그 규칙을 우리가 곱셈 공식이라고 말했고, 자, 곱셈 공식에 뭐가 있었냐면은, 자, 다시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A 플러스 B의 제곱은, 기억날까요? 앞에 거 제곱, A 제곱, 뒤에 거 제곱, 너 곱한 다음에 몇 배? AB의 2배에서 플러스 2AB. 기억나죠? 자, 이게 첫 번째 공식이었고, 자, 다음 두 번째, 너를 합의 제곱, 차의 제곱은 a-b의 제곱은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곱한 다음에 두 배니까 a 곱하기 b인데 a에다 마이너스 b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ab잖아. 너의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몇 ab, 2ab 이렇게 되는 거야. 기억나죠? 세 번째는 뭐가 있었냐면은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자, a하고 a하고 똑같고, 다음에 b하고 b하고 똑같은데 중간에 부호가 틀리면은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 이렇게 됐단 말이야. 다음에 네 번째 공식은 x 플러스 a, x 플러스 b일 때는 너는 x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플러스 ab. 자, 너 두 개를 가운데는 더하기 x, 다음에 끝에는 곱하기, 더한 거 곱한 거, 더한 거 x 곱한 거, 그쵸? 이렇게 왔고, 자, 다섯 번째 공식은 우리가 뭐 ax 플러스 b, cx 플러스 d의 값은, 자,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어떻게 분배를 하면 됐죠? 하나씩 하나씩 분배. 자, ac x의 제곱 플러스 너하고 너 곱하니까 adx, 너하고 너 곱하니까 bcx, 너하고 너 곱하니까 플러스 bd. 자, 이렇게 우리가 풀어줬어. 다섯 번째는 그냥 우리가 그냥 하나씩 하나씩 전개한 다음에 동류항끼리 정리하면 그렇게 됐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배울 건 뭐냐면은 이 기본 공식을 배웠는데 얘를 가지고 활용이니까 여러분들 활용하면은 조금 더 난이도가 어렵잖아. 그치? 요걸 가지고 우리가 숫자를 어떻게 이제 뭐 전개를 할 것인가, 또 복잡한 그런 식들을 어떻게 우리가 전개해서 값을 얻어낼 것인가. 자, 그걸 찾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한번 선생님하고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어떤 숫자의 제곱이야. 그럼 제곱이 나오면은 딱 제곱 나오면은 딱 두 가지네요. A 플러스 b의 제곱이 되든지 아니면 뭐가 되든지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든지 둘 중에 하나란 말이야. 근데 제곱할 때 여러분들 이 숫자를 계산하기 쉬운 것들은 예를 들어서 10단위, 10이나 뭐 50이나 100이나 이런 숫자가 계산하기 쉬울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91을 딱 보는 순간 너는 뭐의 제곱이 될까요? 100에서 얼마를 빼는 거야? 9를 빼면 되겠지. 그죠? 91은 100에서 누굴 빼는 거야? 9를 빼는 거잖아. 맞죠? 자, 그럼 공식 쓰니까 너 제곱하니까 100을 두 번 곱하면은 공이 4개. 끝에 거 제곱하니까 9, 제곱하니까 81. 너는 81. 100하고 81은 나왔네요. 그럼 중간에는 뭘 썼냐면은 너를 곱한 거에 몇 배? 2배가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곱하니까 900에 2개 하니까 마이너스 얼마? 1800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걸 여러분들이 이제 정리를 하면은 내가 구하는 값이 얼마가 나오겠죠. 자, 요거는 여러분들 몫으로 한번 하고. 자, 마찬가지로 너도 뭐가 되는 거야? 너는 100에서 누굴 뺄 거야? 2를 빼고 제곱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너를 제곱하니까 만, 너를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4가 될 테고, 다음에 곱한 다음에 반드시 두 개 곱한 다음에 두 배야. 마이너스 200에 두 배가 되니까 마이너스 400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요 나와 있는 걸 정리하면은 내가 구하는 값인데, 요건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자, 합의 제곱, 차의 제곱이야. 두 번째, 이제 어떤 공식이냐면은, 너 102하고 98을 그냥 곱해도 되지만은, 딱 보는 순간 너는, 100을 중심으로, 가운데 숫자가 100을 중심으로 102라는 거는 100에서 얼마를 더하고 2를 더하고, 98이라는 거는 100에서 얼마 빼는 거야? 2를 빼는 거야. 100에서 2를 더하고 100에서 2를 빼고. 그럼 너는 무슨 공식이에요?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일 때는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됐지. 기억나죠? 그러면은 100을 제곱하고 너는 만 마이너스 2를 제곱하니까 4. 요걸 우리가 이렇게 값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세요. 자, 네 번째 보니까 너는 모르겠네. 근데 너는 얼마야? 100 더하기 1이야. 100이라는 거는 100에다가 얼마를 2를 더하면 된대. 그러면은 너는 이거 무슨 공식이냐? X 플러스 A, X 플러스 B의 값은 X를 제곱, A하고 B하고 더한 다음에 X, A, B가 됐죠.
그럼 x를 제곱하니까 너를 제곱하니까 만 플러스 너하고 너를 더한 다음에 x를 곱하니까 3에다가 얼마 x를 곱하고 다음에 너하고 너를 곱해서 우리가 써주니까 2가 되겠네요. 1302가 내가 찾는 값이 되겠어요. 자, 여러분들 분명히 이게 처음에는 이게 헷갈릴 거란 말이야. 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해가지고 선생님처럼 그렇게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자, 요거를 또 이렇게도 이제 풀 수가 있겠네요. 우리 공식을 하나 안 썼으니까 자, 어떻게 한번 써보냐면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 자, 91, 91 제곱. 자, 너를 또 이렇게도 쓰는 방법이 있네요. 자, 어떻게 쓰냐면은 너는 90 더하기 1의 제곱이야. 한 번씩 다 써보자. 너는 여기 2번에 나왔으니까 너는 90 더하기 1제곱. 그럼 90을 제곱하니까 81 빵빵 플러스 1제곱하니까 1. 곱한 다음에 2배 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180. 자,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쵸? 요거. 자, 다음 여러분들이 이제 2번을 풀어주시고요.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이제 복잡한 부분이 이제 들어갈 것 같아. 자, 다음 식을 전개하라, 전개하라, 전개하라. 그쵸? 가를 풀어라 그 소리예요. 그럼 나는 어떻게 했냐면은 너를 먼저 풀어줄 거야. 두 배는 놔두고, 자, 요걸 이렇게 전개 한번 해보자. X를 제곱하니까 x의 제곱. 너 곱한 다음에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3x의 두 배는 마이너스 6x가 되고요. 마이너스 3을 제곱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플러스 9가 되겠지. 됐죠? 다음에 마이너스 이 안에 걸 전개하니까 x의 제곱 빼기 5x 빼기 4x. 아, 빼기 두 개 더한 거에다가 x를 곱했죠? 다음에 너하고 너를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는 플러스 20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요거 우리가 다항식의 계산에서 배웠잖아요. 하나씩 분배하니까 2x의 제곱 너 너 하니까 얼마? 마이너스 12x 너 곱하니까 18이죠. 다음에 마이너스 분배하면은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9x 마이너스 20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숫자는 x의 제곱은 x의 제곱끼리 하니까 2 마이너스 1 하니까 1x의 제곱. 너는 얼마가 되고 마이너스 3x가 되고요. 너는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자, 이렇게 다음에 두 번째, 자, 너는 어떻게 할까? 봤더니 4개짜리 안 배웠잖아. 근데 요걸 보는 순간 너는 뭐야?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하니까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다음에 너도 얼마가 되는 거야? 앞에 거에다 뒤에 거 더하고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니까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 됐나요? 자, 그러면은 너를 이제 어떻게 풀어주면 돼? 이렇게 곱하니까 a가 두 개 두 개니까 4개. 너는 마이너스 9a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하니까 마이너스 10a의 제곱, 너하고 너 곱하니까 얼마? 플러스 9가 되는 거지. 이렇게. 자, 내가 찾는 값이 이렇게 나오네요. 자, 어렵더라도 여러분들 연습을 해야 돼. 자, 지금 우리가 뭐 한 거야? 2-1번, 3-1번. 자, 다음을 전개하는데 모르면 여러분들 하나씩 하나씩 곱하는데 여러분들 수학에서 이제 앞으로 잘 봐봐. 이렇게 똑같은 게 있어. 똑같은 게 있으면 어떻게 하냐면은 얘를 다른 문자로 치환을 시키는 거야. 치환 바꿔버리는 거야. 자, 그러면은 요 식은 어떻게 되냐면은 a 마이너스 2, a 플러스 2가 되면서 요거는 우리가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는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이 됐죠. 자, 그럼 여기에다가 다 끝난 게 아니고 이제 이 a 대신에 a 마이너스 b를 집어넣었더니 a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4. 자, 그러면은 요건 또 뭐예요? 곱셈 공식 여러분들. 자, 곱셈 공식 차의 제곱이죠. A 제곱 곱한 다음에 2배, 마이너스 ab의 2배니까 마이너스 2ab, 뒤에 거 제곱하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4예요. 전개하라. 가로를 딱 정리를 해라. 가로가 없게 쭉 풀어준 다음에 동류항끼리 정리하라. 그 소리야. 자, 마찬가지로 똑같은 게 있으니까 너를 얼마라고? A라고 우리가 어떻게 한다? 치환한다. 그럼 너 식은 얼마냐면은 A 플러스 1, A 플러스 3. 자, 그러면 너는 뭐예요? 이렇게 곱하니까 A제곱 플러스 3A 플러스 1A. 아, 두 개 더하니까 4A. 너하고 너를 곱하니까 플러스 3이죠. 자, 이제 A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A에다가 뭐를? X 플러스 Y를 집어넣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는 거야. 자, 그럼 너를 전개하니까 얼마가 되고 x의 제곱 곱한 다음에 두 배 하니까 2xy의 y의 제곱 플러스 4x, 4x, 4y 플러스 3이 되겠네요.
그쵸? 자, 다음에 3번은 조금 더 어렵네요. 어떻게 했냐면은 똑같은 걸 얼마라고? A라고 치환하는 거야. 그럼 너는 얼마가 되고요? A-5의 제곱. 너는 차의 제곱이니까 앞에 거 제곱 곱하니까 마이너스 5a 두 배니까 마이너스 10a 플러스 25. 이제 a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돼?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10에 x 플러스 y 플러스 25. 자, 너 전개하면 얼마야? X의 제곱 2xy y제곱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10y 플러스 25. 그쵸? 이렇게 되겠네요. 자, 지금 우리가 했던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 똑같은 게 있으면 어떻게 하라? 치환을 시켜라. 똑같은 게 있으면 치환해서 간단하게 우리가 기본 공식으로 만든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치환했던 걸 다시 한번 집어넣고 정리하는 거야. 똑같은 게 있으면은 하나의 문자를 두 개를 하나의 문자로 바꿔주세요. 자, 이게 이 부분의 핵심이 되겠네요. 자, 2-3-2번은 여러분들이 하고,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자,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는 건데, 이게 이제 조금 어려워요, 여러분들. 조금 어려워. 여러분들 선배들도 우리가 되게 어려웠단 말이야, 이 내용을. 자, 보세요. A의 제곱, B의 제곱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나오는 거야. A 플러스 B의 제곱은 공식이 뭐였을까요? A 제곱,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곱한 다음에 두 배니까 2AB지. 근데 내가 무엇을 구하고자 하냐면은 요걸 구하고 싶어. 요걸 구하고 싶어. 요거를. 자, 요거를 구하고 싶어. 요 값을 구하고 싶어. 그치? 그러면은 공식이 몇 가지가 있었냐면은 이 공식이 두 가지가 있네요. A-B의 제곱은 A제곱. 자, D의 걸 제곱하니까 B의 제곱. 곱한 다음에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몇 AB? 2AB가 되겠지. 자, 맞죠? 공식 두 개야. 그럼 여러분들, 내가 알고 싶은 거는, 누구예요? 이 값을 알고 싶어. 그럼 네가 넘어가. 필요 없으니까 넘어가. 이쪽으로 넘어가. 넘어갈 때는 부호가 어떻게 되는 거야? 바뀌겠지. 자, 그래서 첫 번째 공식에서 뭐냐면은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너는 가만히 있고, a 플러스 b의 제곱에 플러스 2ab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몇 ab가 되는 거야? 2ab가 되는 거야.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자, 다음에 너는 지금 얼마가 되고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요 값이 넘어가니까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몇 ab? 2ab.
그쵸? 요 공식은 알잖아. 요 공식. 여러분들 요거 알잖아. 그쵸? 몇 번 해봤으니까 우리가 알아. 그럼 네가 넘어가고 네가 넘어가면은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쌤이 이제 요걸 요렇게 한번 말할게요. A를 제곱, B를 제곱하는 거는 여러분들 이거의 제곱하고 확실하게 틀린 거야. 이걸 내가 뭐라 했냐면은 A를 제곱, B를 제곱하니까 각각의 제곱이야. 각각의 제곱, 각각의 제곱은 몇 AB가 된다? 2AB가 된다. 2AB. 그러면은 선생님, 어떨 때는 더하기가 나오고 공식을 쓰고 어떨 때는 빼기 공식을 쓰나요? 자, 각각의 제곱은 2AB인데 플러스일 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때는 플러스. 부호가 어떻게 됐어? 교차가 됐죠? 자, 다시 한번 A제곱, B의 제곱, 각각의 제곱은 2AB인데 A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면은 중간에 마이너스가 되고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이용하면 똑같아. 공식 값을 구하는 게 똑같은데 주어지는 조건에 따라서 틀려진단 말이야. 2AB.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A 플러스 B가 3이고 AB가 만약에 2라는 그런 값이 있어요. 그럴 때 내가 이것을 알고 싶어. 이거를. 그러면 선생님이 각각을 제곱하는 거는 몇 AB? 2AB가 된다 그랬는데 너는 더하기가 힌트니까 A 더하기 B의 제곱이 되면은 중간에는 뭐가 되는 거야? 빼기 2AB가 되겠지. 각각의 제곱은 2AB. 더하기가 힌트니까 더하기야. 그럼 너에다가 3을 집어넣었더니 3의 제곱은 3 곱하기 3은 9에서 자, 여기에 2야. 그럼 마이너스 4를 빼니까 5가 되겠죠. 5가. 됐나요? 이렇게. 자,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들 이제 두 번째 공식은 뭐냐면은 가로의 제곱이야. 각각의 제곱, 괄호의 제곱, 전체, 괄호 전체 제곱, 가로의 제곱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가로의 제곱 뭐냐면은 4ab가 나와. 아, 4ab가. 자, 이것도 증명해 줄게. 너를 풀어주면 얼마가 됐을까요? 너를 풀어주면은 a제곱 마이너스 2ab b의 제곱이 됐고, 너를 풀어주면 얼마가 되는 거야? A제곱 2ab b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네가 마이너스 2ab가 되려면은 요 우변에다가 누굴 더해주는 거야? 플러스 2ab가 마이너스 2ab가 되려면은 마이너스 몇 ab? 4ab가 있으면 된단 말이야. 자, 플러스 2ab가 마이너스 2ab가 되려면은 마이너스 4ab가 있으면 돼. 그쵸? 자, 그러면 a 마이너스 b 가로의 제곱은 4ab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부호가 그렇게 교차가 된단 말이야. 자, 마찬가지로 가로의 제곱은 4ab고 너를 풀어주면은 a제곱 몇 ab, 2ab, b의 제곱이 있고요. 너 안에는 a제곱 마이너스 2ab, b의 제곱이 있죠. 그럼 플러스 2ab가 되려면은 마이너스 2ab가 플러스 2ab가 되려면은 플러스 몇 ab가 4ab가 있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총 정리할게요. 자, 우리 각각을 제곱하면은 2ab가 나오고 가로를 제곱하면 몇 ab? 4ab야. 나머지는 주어지는 힌트에 따라서 그 값을 우리가 만들어내면 될 것 같아요. 자, 문제를 한번 선생님이 풀도록 할게요. 잘 한번 여러분들이 따라와 주시기 바래요. 어려운 부분이니까. 자, 첫 번째. 더하기가 힌트로 나와 있네요. 그러면은 각각의 제곱은 몇 ab? 2ab. 힌트가 더하기니까 x 더하기 y의 제곱이면은 네가 더하기면 너는 뭐가 되는 거야? 빼기가 되는 거지. 됐나? 각각을 제곱하면 2ab야. 그러면 x 플러스 y가 4니까요. 4를 집어넣으면은 4의 제곱은 16. 마이너스 2 곱하기 너가 2야. 그럼 마이너스 4니까 12가 정답이 되겠지. 그쵸? 이렇게. 다음. 가로의 제곱은 몇 ab? 4ab. 자, 더하기가 힌트니까 x 더하기 y의 제곱이 되면은 너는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너에다가 얼마 집어넣고 4를 집어넣었더니 4의 제곱은 16. 너가 2니까 마이너스 8. 그래서 8이 내가 구하는 값이 되겠네요. 자, 우리 3번부터는 다시 한번 보세요. 자, 2분의 1하고 여러분들 3분의 1을 두 개의 덩어리를 통분하는 방법은 밑에는 밑에끼리 곱하고 6, 위에는 대각으로 곱해주는 거야. 3하고 2하고 중간에 부호가 플러스가 되겠죠. 자, 밑에는 밑에끼리 곱하니까 xy가 되고 위에는 대각으로 곱했더니 y 더하기 얼마? X가 되겠네요. 그쵸? 그럼 xy가 2고요. x 플러스 y가 4가 되니까 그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정답이 되겠네요. 2가. 자, 다음에 밑에는 밑에끼리 곱하니까 xy가 되고요. 위에는 대각으로 뺐더니 x의 제곱, y의 제곱인데, 자, xy는 그대로 있고 너를 이제 우리가 변형하는 거야. 더하기하고 곱하기만 이용해서 각각의 제곱은 2xy인데 더하기가 힌트로 나와 있으니까 너는 중간에 마이너스가 되겠지. 자, 이제 구하는 값을 하나씩 집어넣었더니요. 자, xy는 2를 대입하고 x 플러스 y는 4를 집어넣었더니 2분의 4의 제곱은 16에서 4 빼니까 2분의 얼마가 되고 12가 되고 6이 내가 찾는 값이 되겠네요. 자, 요렇게 자, 똑같이 한번 볼까요? 각각의 제곱 몇 ab? 2ab인데 요번에 힌트가 빼기네요. 빼기. 2ab 각각의 제곱은 2ab 빼기가 나왔으니까 빼기의 제곱에다 플러스 2ab가 되고 너는 얼마야? 5니까 5의 제곱 25, 너는 6이니까 플러스 12에서 37이 내가 구하는 값이 되겠어요.
자, 다음에 가로의 제곱 몇 AB? 가로의 제곱은 4AB가 되고요. 너가 자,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제 힌트가 나와 있으니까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면은 뒤에는 플러스 부호가 교체가 된다. 그럼 a 마이너스 b가 5니까 5를 제곱하니까 25, ab가 얼마야? 4, 6에 24가 되겠죠. 됐나? 자, 그래서 49가 내가 찾는 값이에요. 자, 다음에 4-2번, 5-2번은 여러분들이 풀고, 자, 쌤이 1, 3, 5, 7, 자, 그쵸? 홀수를 선생님이 풀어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짝수를 정리를 하면 되겠어요. 자, 옳지 않은 걸 찾아라. 옳지 않은 걸 찾아라. 자, 첫 번째, 너는 200 더하기 1, 200 더하기 2 맞죠? 맞고, 너는 얼마야? 너는, 자, 2000에서 얼마를 1을 빼고, 2001은 2000에서 얼마를 1을 더하면 되겠지? 그럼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니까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이죠? 너도 맞네요. 자, 너는 얼마예요? 가로의 제곱이야. 얼마에서? 100에서 얼마? 1을 빼면 되겠지. 그럼 너는 얼마예요? 100제곱 마이너스 곱한 다음에 200이니까 200 플러스 1. 아, 3번이 틀렸구나. 103의 제곱은 여러분들 100 더하기 3의 제곱이니까 100을 제곱하고 3을 제곱하고 곱한 다음에 2배니까 600이 되겠지. 600. 자, 넌 얼마예요? 90에서 누굴 빼고 3을 빼고 90에서 3을 더하니까 90의 제곱 마이너스 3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다음. 자, 너를 간단히 알아. 자, 너는, 이거 뭐야? 차의 제곱이죠. 너를 제곱하니까 천천히, 복잡한 식일수록 여러분들 천천히 생각을 하세요. 앞에 거 제곱하고, 뒤에 거 제곱하고, 곱한 다음에 2배, 반드시 마이너스 2xy의 2배니까 마이너스 4xy. 자, 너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가로 안에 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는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 그러면은 가로 전개하니까 빼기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죠. 자, 그러면 너는 얼마예요? 3x의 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2y 제곱이 되겠네요. A는 3이 되고 B는 얼마가 되고 마이너스 4가 되고 C는 2니까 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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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5에다가 마이너스 하니까 얼마? 플러스 1이 내가 찾는 정답이 되겠어요. 자, 천천히 기본 공식을 여러분들 두 번을 쓰면 되는 거야.
자, 다음에 5번. 자, 다음 식을 전개하라. 아, 좀 어렵네요. 자, 이건 좀 어려워. 설명하는 거 봐봐. 딱 보는 순간 너 똑같은 게 있는데, 너 똑같은 게 있는데, 너. 자, 그럼 자리를 바꿔볼까요? 아니면은, 너. 자, 너. 어떻게 해야 돼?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니까 너를 제곱, 2y 플러스 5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되고요. 너를 제곱하니까 4y 제곱, 뒤에 거 제곱하니까 25. 자, 다음에 얼마야? 너 곱한 다음에 2배 하니까 10y의 2배니까 20y 마이너스 x의 제곱. 요게 우리가 찾는 값이 되는 거야. 좀 요 그림만 보면 되는데 이걸 여러분들이 하기까지가 좀 헷갈릴 거란 말이야. 자, 다음에 5-2번은 조금 더 어려운 문제야. 이게 왜 그런가 하면은 앞에 거는 그대로 놔두고 너를 마이너스로 묶어줄 거야. 마이너스로 묶었더니 뭐가 되냐면은 b 빼기 c가 되겠죠. 마이너스로 묶어주면은 이렇게 부호가 바뀌어. 다시 한번 분배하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맞지? 아, 너는 얼마야? A 플러스 b 빼기 c예요. 자, 왜 이렇게 했냐면은 자꾸 이런 식으로 봐야 돼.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하면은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이니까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너 제곱하면은 b제곱 마이너스 2bc 플러스 c의 제곱. 자, 다시 한번 전개할까요? 자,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2bc 빼기 c의 제곱, 내가 찾는 값이야. 자, 어렵지만 여러분들 우리 노력을 한번 해봅시다. 어렵지만은 자, 우리 노력할게요. 다음에 자, 이 값을 구하라. 여러분들 다 아는 거예요. 이제 가로의 제곱은 얼마였어? 가로의 제곱은 몇 ab? 가로의 제곱은 자, 너를 전개하라. 전개하라 했으니까 x의 제곱, 다음에 플러스 y 제곱 마이너스 각각을 제곱하고 곱한 다음에 두 배니까 2xy. 그쵸? 자, 그러면은 너가 지금 얼마가 되는 거야? 너가 6이야. 아이고, 그러면은 자, 보세요. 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x의 제곱 y제곱 마이너스 2xy고 내가 구하는 게 요 네모를 찾는 거네요. 너가 2를 제곱했으니까 4가 되고요. 너는 6이고요. 마이너스 2 네모. 넘어가고 넘어가니까 2 네모는 2가 되고 네모의 값은 1이 되겠네요. 자, 오늘 좀 여러분들이 어려운 걸 했는데 좀 많이 그래도 자, 방학이니까 우리 연습을 좀 하도록 합시다. 어렵지만은 한 4번, 5번 복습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께 분명히 되니까 여러분들 잘 한번 그렇게 따라와 주시기 바래요. 수고하셨습니다.